여러분, 안녕하세요. 6월은 호국 보훈의 달입니다. 지금 우리가 평화 속에서 살고 있는 것은 지난날의 영웅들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인데요. 언제나 우리 모두 숭고한 희생과 헌신을 해주신 위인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기억해주세요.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시작하는 6월 셋째 주 주간 뉴스. 지금 바로 만나볼까요? 연천군 선별진료소 운영시간이 2021년 6월 12일부터 별도 조치시까지 변경됩니다. 연천군 보건의료원 선별진료소에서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운영했던 토요일은 오전 9시부터 오후 12시까지 총 3시간으로 변경되었으며 오전 9시부터 6시까지 운영했던 일요일은 운영하지 않습니다. 오전 9시부터 12시, 오후 1시부터 6시까지 운영하는 평일 운영시간은 변동이 없으며 연천 공설운동장 임시선별진료소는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로 기존과 동일합니다. 변경된 시간을 꼭 확인 후 방문해 주시고 문의는 031-839-4068 혹은 4064번으로 연락해 주세요. 연천군 취준생들에게 도움이 되는 소식 안내해 드릴게요. 공공기관 면접 준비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신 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공공기관 면접 실전 대비 취업 특강이 있으니까요. 6월 22일, 6월 29일 총 2회에 걸쳐 오후 1시부터 3시 연천군 청년센터에서 공공기관 면접 취업 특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19세부터 39세 연천군 주소 청년을 대상으로 진행되며 연천군 홈페이지, 인스타그램의 QR코드를 찍고 취업 클래스를 신청하실 수 있는데요. 공공기관의 개념과 이해를 바탕으로 다양한 취업에 필요한 정보들을 공유하는 시간과 면접 시 면접관들의 면접 질문 의도를 이해하여 어떻게 답변하는 것이 좋은지에 대한 팁을 얻고 실제 면접에서 개인의 특성에 맞게 답변할 수 있도록 사전에 준비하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청년들이라면 너무나도 도움이 되겠죠? 2021 그곳이 알고 싶다. 5월 29일 토요일부터 6월 20일 일요일까지 총 23일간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연천군 유적지와 명소를 함께 걸어보세요. 인증샷 미션을 완료하면 선착순 1000명까지 기념품을 드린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지정 코스 10곳 중 5곳 인증자에게는 15,000원 상당의 연천 특산품을, 지정 코스 10곳 중 10곳 인증자에게는 25,000원 상당의 연천 특산품을 지급합니다.
대회 기간 중 지정 코스 및 기타 연천 명소, 맛집 등을 소개한 조회수 1000회 이상 유튜브 채널에게는 1등 70만 원, 2등 50만 원, 3등 30만 원의 시상금이 지급되며 이 외에 다양한 시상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지역 제한 없이 누구나 참여 가능한 연천사랑 걷기 대회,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중요한 뉴스만 쏙 쏙! 오늘의 소식이 도움되셨다면 연천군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부탁드려요. 6월 셋째 주 연천N 주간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연천에 놀러와요. 청정지역 연천 구독과 좋아요 우리 또 만나요.